여- 영광인데요.
영광이에요.
<laughs> 아, 아, 저 유튜브에 나온 게 처음이라서 <laughs>
한마디 하시죠. 그래요?
네, 굉장히 좀 쑥스럽네요.
<laughs> 뭐, 저, 이제 시대가 그런 세계화 시대고 투명한 시대 아닙니까?
<laughs> 예,
다 보여지는 시대니까 뭐 그런 일이 무리하고 뭐 안 되는 일은 아닙니다.
네네.
예.
네.
전 세계적으로 뻗어나가고 뭐 보신 분이 적으려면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예, 예,
아, 그래도 네, 사람들 이제 검색하면 이제 관련 검색어 다 검색하니까 괜찮, 괜찮네요.
예, 예, 그렇죠.
<laughs> 이제 오픈은 이제 한 사월 십일일 이후로 이제 오픈합니다.
아, 그러세요?
네. 이제 오픈 잘.
한번 삼호로 와야죠. 예.
네, 한번 오십시오.
<laughs>
<laughs> 저, 저 얼굴 기억해 놓겠습니다.
예, 그러시죠.
<laughs> 리뷰도 한번 해주시고.
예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전통시장 홍보 담당.
처음, 처음 뵙네요.
음, 예. 당연히 처음 보지. <laughs> 예.
네, 고생하십시오.
우리 항공 솔루션 밴드도 가입하시오, 내가.
네. 네?
항공 솔루션 밴드가 있어.
아, 그래요? 알겠, 알겠습니다.
전남 항공 솔루션.
한국 솔루션 밴드.
<laughs> 예, 그래요.
알겠습니다.